공부야, 말해줘.
옆, 옆, 옆! 아!
<laughs> 나는야, 태권 소녀.
안녕, 난 나영이야. 놀이터에서 놀다 보면 목마를 때가 많아. 우와, 엄마가 주스를 사오셨어. 우리 엄마 최고! 그런데 성빈이는 주스 뚜껑을 잘 따네? 난 잘 안 되는데.
줘봐, 내가 해줄게. 우와, 성빈이 힘 세다. 나도.
나도 원래는 잘 따는데.
와, 성빈이 힘 진짜 세다. 맞아. 성빈이가 우리 중 힘 제일 세.
내가 더 센데.
그래? 그럼 우리 팔씨름 해볼래?
그래. 준비, 시작!
이겨라! 이겨라!
어? 성빈이가 왜 이렇게 힘이 세지?
와, 내가 이겼다! 우와, 성빈이 제일 세다.
그럼 성빈아, 나랑 닭싸움하자.
그래.
서성빈, 이번엔 널 꼭 이길 거야.
준비, 시작! 이겨라!
어? 일단 도망가자.
이겨라!
그래, 지금이야. 공격!
이겨라!
어? 성빈이 무릎 공격이다. 안 돼, 저리 가.
이겨라! 와, 내가 이겼다. 성빈이 힘 엄청 세다. 나영아, 괜찮아?
봉구 봐봐. 나 오늘 성빈이한테 팔씨름도 지고 닭싸움도 졌어. 기분 나빠.
<laughs> 나영아, 항상 이기기만 할 순 없어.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거야.
그래도 나도 성빈이처럼 힘 세지고 싶어.
성빈이는 어쩜 그렇게 힘이 세지? 밥을 잘 먹어서 그런가? 운동을 열심히 하나? 오, 궁금하다.
오늘 엄마랑 산책 나왔다가 성빈이를 만났어.
어, 나영아!
그런데 성빈이가 태권도복을 입고 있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성빈이 태권도 데려다 주려고요.
성빈이 태권도 배우나 봐.
한 달 됐어요.
저 노랑띠예요.
태권도를 해서 그런지 밥도 더 잘 먹고 더 튼튼해진 것 같아요. 성빈이 한번 해봐.
그럼 성빈이가 태권도를 해서 힘이 더 세졌나?
그럼 저희 갈게요. 응? 가세요. 안녕, 나영이.
엄마, 나도 태권도 배우고 싶어요.
나영이도?
네, 배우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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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았어. 그럼 한번 가볼까? 볼까?
네! 봉구 봐봐, 이것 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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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야!
우와, 나영이 멋지다. 나영이 태권도 배우기로 한 거야?
성빈이도 태권도 배운대. 나도 태권도 하면 성빈이처럼 힘세지겠지? 야, 야, 야! 빨리 힘 세져서 성빈이랑 대결하고 싶다. 흥! 겨우 2장? 나의 실력을 보여주마. 이거 어떻게 바뀌었어? 힘으로 힘. 두고 봐. 내가 더 힘 세질 거니까. 드디어 오늘 처음으로 태권도장에 왔어. 왠지 좀 떨려. 어, 나영아! 안녕. 어, 나영이 넌 흰띠네? 난 노랑띠인데. 잘난 척 하기는.
나영아, 안녕.
안녕하세요.
가. 차렷. 준비. 하나, 둘, 셋. 두 번째 태권 시작! 태권 시작! 태권 시작! 아샤! 안! 바로. 오, 형들이 너무너무 멋있다. 이야, 태권도를 멋있게 잘하고 최고의 운동을 했어요.
나도 잘했는데. 나영아, 태권도 해보니까 어때? 힘들지? 아니, 하나도 안 힘들어. 재밌어.
나영아, 성빈아.
너네 태권도 같이 해? 응, 나 노랑띠고 나영이는 흰띠야. 그럼 성빈이가 더 잘하겠네? 아니야, 발차기는 내가 더 잘해. 그래? 그럼 누가 더 높이 차나 내기할래? 좋아. 자, 나부터 한다. 하나, 둘, 셋. 우와. 성빈이 발차기 꽤 높이 하네. 이제 나 한다. 성빈이보다 더 높이. 하나, 둘, 셋. 나영아, 괜찮아?
어,
나영아.
어우, 창피해. 내가 성빈이보다 발차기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나영아, 태권도를 배우는 게 꼭 성빈이를 이기기 위해서는 아니잖아.
그래. 나영이가 튼튼해지려고 다니는 거지.
그래도 내가 성빈이보다 더 잘하고 싶다고.
그래? 그럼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네. 태권도장도 빠지지 말고 꾸준히 나가고, 태권도장 가서는 태권도 열심히 하고.
맞아. 뭐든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새 나영이도 성빈이처럼 힘도 세지고 태권도도 잘하게 될 거야.
정말 그럴까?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열심히 해서 노란 띠 따기. 어때?
좋아.
나영이 파이팅!
파이팅! 오늘도 태권도장에 왔어. 씩씩하게 태권! 태권! 어때? 나 잘하지? 태권도! 열심히 하다 보면 나도 언젠가는 성빈이만큼 힘도 세지고 튼튼해지겠지? 노란 띠를 향해서 태권소녀 최나영 화이팅!
<laughs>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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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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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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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콩콩콩 콩콩콩.
부릉 부릉 부르릉.
야!